오늘이 5월 초하루입니다. 우리 송광사에는 16국사 스님들이 나오셨는데 제6대 원감국사께서는 참 아주 그 중에서도 큰 업적을 남기신 분입니다. 저 강화도 선운사에서 팔만대장경을 만들 때, 고려시대 팔만대장경을 만들 때 거기 가서 총도감을 하셨고, 또 원나라에 가가지고 원나라의 황제 쿠빌라칸을 만나가지고 법문을 해가지고 그 쿠빌라칸 황제한테 굉장히 존경을 얻게 되고, 또 그래가지고 송광사라든가 이 고려시대 때 당하는 그 당시에 사찰에서 몽고군들에게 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얘기해가지고 많은 제재를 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쿠빌라칸이 책서를 써가지고 고려국의 사찰에 들어가서 몽고 병들은 피해를 주지 말고 사찰을 잘 보호하라, 이런 칙명을 내린 것이 지금 우리 송광사 박물관에 아주 참 보물로 지정돼서 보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스님께서는 여기 사시면서 참 좋은 법문도 많이 남겼었습니다. 그분이 남기신 게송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게송 속에 팔만대장경과 우리가 수행해야 될 길라잡이가 다 들어있습니다. 합장하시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날마다 산을 봐도 볼수록 좋고 물소리 노상 들어도 들을수록 더욱 좋다. 저절로 귀와 눈 밝게 트이니 소리와 빛 가운데 평안이 있네. 합장 내리십시오. 누구나 저 산을 보고 물소리를 듣는데 왜 저절로 귀와 눈이 밝게 트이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렇게 푸른 산색을 보고 물소리를 듣지만은 왜 마음의 평안을 얻지 못하는가 돌아봐야 됩니다. 마음을 가지런히 하고 수행 정진을 통해서 심안이 열릴 때, 마음의 눈이 열릴 때, 곧 지혜가 이루어질 때, 지혜의 완성이 이루어질 때 이 경지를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두비로요 물물화장이라 했습니다. 저 산 봉우리 봉우리가 비로자나 부처님의 모습이고, 물물 하는 것은 대상을 말합니다. 우리 앞에 나타나는 모든 대상 경계가 다 화장장엄세계다. 화장장엄세계라는 것은 그야말로 연화장 세계요, 안락국토, 극락정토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열리고 심안을 얻고 지혜의 눈이 열리고 나면은 저 산 봉우리 봉우리가 비로자나 부처님의 모습이요, 내 앞에 경계, 모든 경계와 대상들이 다 연화장 세계와 다를 바가 없다. 고통이 전혀 없는 안락정토다, 이런 뜻입니다. 저 산 봉우리가 부처님의 모습이고 흘러가는 저 물소리가 부처님의 장광설이라 했습니다. 장광설이라 했으니까 저 물소리가 바로 부처님의 법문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진리의 세계를 알려고 하면은 우리는 순간순간 깨어 있어야 하고 마음 공부를 게을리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 마음이 발심해가지고 진리의 눈을 뜨면은 바로 그 자리가 연화장 세계고, 바로 거기에 앉아있는 분이 자성본불이고 비로자나 부처님인 것입니다. 이런 깊은 뜻을 부처님께서 미리 다 고구정령이 일러주셨고, 또 많은 국사 선사 스님들이 이렇게 게송으로서 요약해서 들려주었으니까 우리들은 부지런히, 정말 부지런히 수행에 전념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저번 해제 때에 선방에서 같이 정진하던 스님이 주지 소윤을 맡아가지고 있는 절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한번 가봤었습니다. 그리고 그 스님이 하는 얘기가 주지 소윤을 맡고 있다 보니까 이제 보살들을 관찰하게 된다는 거예요. 전에는 그냥 무심히 지냈던데 보살들이 와서 이렇게 기도하고 정진하는 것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모든 보살들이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와서 공을 들이고 기도를 평생 한다시피 한대요. 그러고 난 뒤에 정작 나이가 60, 70이 돼가지고 자기가 이제 저 세상에 갈 때가 됐는데도 자기 공부는 안 하더라는 거예요. 자기 수행을 하고 공부를 해가지고 자기의 그 내신 성적을 든든히 닦아야 되는데 거기에는 눈을 못 뜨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안타깝다 생각을 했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공을 들였던 그 자식들인 부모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49재도 지내지 않는 사람이 많더라는 거예요. 참 안타깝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수행정진 해가지고 마음이 가지런해지고 심안이 어느 정도 열리게 되면은 뭐 자식들이 49재를 안 지내도 여러분 스스로 극락정토에 가게 돼 있고, 극락정토에 가더라도 상품, 상생, 연화대에 다 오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절에 와서 기도 정진할 때 항상 발원을 하시고 수행 정진하겠다는 다짐을 해가지고 집에 가더라도 아침에 일어나면 정진도 하고 또 하루 마감을 할 때도 기도와 정진으로서 마감을 해가지고 마음을 가지런히 하고 자꾸 수행 정진을 해야 됩니다. 그래 해야 부처님 만난 그 인연이 참으로 소중해가지고 빛을 보는 것이지, 맨날 절에 와서 자식 잘 되도록 하고 뭐 집안 잘 되기를 바란다 하면은 기복불교예요. 그래서 큰 마음을 내가지고 지혜의 눈을 뜨고 마음에 심안을 갖출 수 있도록 그리 발원을 하고 수행 정진을 한다, 이런 발원을 해야 됩니다. 어떤 스님이 티베트를 갔는데 티베트 절에는 그 마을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있는 경로당처럼 절에 와서 쭉 둘러앉아서 어느 공간에서 우리나라 경로당에 노인들이 모여있듯이 그렇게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 기도를 하더랍니다. 기도를 하고 또 기도가 끝나고 난 뒤에는 또 이제 탑돌이를 하면서 또 염불을 주렁주렁주렁 하더랍니다. 그래서 참 여기는 우리나라처럼 뭐 경로당이라든가 그런 복지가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정말 정신적으로 영적 수준을 높이는 그런 참 그거는 잘 돼 있구나 싶더랍니다. 그 가난한 그런 사람들도 절에 와가지고 도반들끼리 모여가지고 도란도란도란 그런 공부를 하고 또 그 기도가 끝나고 나면은 또 탑돌이를 하면서 또 그 고요한 그 마음의 그 상태를 유지해가지고 그렇게 집에 돌아가더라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에서도 신도님들이 절에 와서 그런 마음의 수행을 하고 기도 정진을 하는 것을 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간절히 했답니다. 여러분께서는 집에서 기도를 좀 하고 수행하려고 하면은 시간이 없다 하잖아요. 아이고 스님 좀 공부를 좀 하려고 하면 아침에 출근 시간이 돼가지고 어쩌고 어쩌고 하시고 또 이제 뭐 좀 하려고 하면 또 시간이 다 돼가지고 막 시간을 못 공부를 못하고 정진도 못합니다. 이러는 경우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재미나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저 축서 봉화라는 가면, 봉화에 가면은 축서사란 절이 있습니다. 거기에 무여스님이란 큰 스님이 한 분 계시는데 참 여기 송광사도 옛날에 사셨고 저하고도 다른 선방에서도 많이 사셨는데 참 올곧게 정진을 잘하신 스님입니다. 그 스님이 젊을 때 좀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싶어가지고 어느 조용한 암자에 구해가지고 톡을 삼아서 거기서 당신 나름대로 이제 정진을 꾸준히 하고 지냈답니다. 그 평소에 좀 후원해주고 하던 노보살님이 하루는 찾아왔더랍니다. 그래서 아이고 노보살님 어떻게 오셨습니까? 하니까 스님한테 한 가지 부탁이 있어 왔습니다 하더래요. 그 무슨 부탁입니까? 스님, 제가 이 나이가 이제 많아가지고 얼마 못 살다가 이제 갈 것 같은데 스님하고 한 일주일 동안 용맹정진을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하더래요. 그 토굴에 조용히 혼자 스케줄을 짜놓고 정진하는 스님은 난데없이 와가지고 이렇게 용맹정진 시작하면 그 번거롭지 않습니까? 그런데 평소에도 열심히 정진하고 있는 보살님을 알고 있는데 그 나이가 80이 된 보살님이 와서 젊은 스님하고 용맹정진을 일주일 동안 해보자 하는데 참 난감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보살님 혼자 집에서 정진 열심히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렇게 정진하면 됐지 뭐 또 와서 또 일주일 동안 용맹정진을 따로 하려 하십니까? 아이고, 그래도 스님 공부하는 옆에서 제가 한번 일주일 동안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봐야 나중에 참 후회가 없이 저승 갈 때도 내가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한번 해봤다는 그런 마음을 가질 것 같아서 부탁하러 왔습니다 하더래요. 그래서 이제 뭐 이것도 또 참 인연인가 보다 싶어가지고 그러면 일주일만 합시다 하고 했대요. 그 스님은 평소에 정진하듯이 이제 정진을 하는데 스님들이 선방에 첫철 가면은 잘 졸질 않아요. 긴장이 돼가지고. 그런데 가만 앉아있으면 이제 오래된 스님들이 옆에서 꾸벅꾸벅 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의학적으로 삼매에 드는 그 뇌파 수준하고 숙면에 드는 뇌파가 거의 비슷하답니다. 그러니까 이 집중이 잘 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졸음이 와가지고 꾸벅꾸벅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온 스님은 아이고야, 저 스님은 왜 저리 졸고 있나 하고 옆으로 이렇게 구경하고 이렇게 구경하다 보면 한 시간 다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스님도 한 3년 지나고 이제 조금 공부가 익어지면은 자기도 모르게 이제 꾸벅꾸벅 하면서 졸면서 이제 죽빛이면 딱 눈을 뜨고 이렇게 되는데, 그래 무여 스님도 한 3일 동안 이렇게 옆에 이제 앉아가지고 정진을 하는데 정진이 조금 집중되다 보면 평소에 하듯이 조금 꾸벅꾸벅 이게 좀 졸음이 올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옆에 가만 보살을 보니까 한 3일 동안 꼼짝도 않고 탁 좀 저 부처님 불상처럼 앉아 있더랍니다. 그래서 아이고 참 이 보살 앞에서 참 내가 이거 체미 안 쓴다 이거 웬일일까 하면서 정신을 바짝 차리도 또 평소에처럼 졸다 보면 또 보살은 깜빡 앉아있고. 그래서 3일 되는 날에 공양을 난 뒤에 차를 한잔 하는데 보살한테 물어봤답니다. 보살님, 도대체 어느 경지요? 이랬답니다. 그 무여스님 하시는 말씀 투가 그래요. 여러분 법문 들어보셨으면 알 겁니다. 그러니까 그 보살님이 깜짝 놀래가지고, 아이고 스님 저 경지는 무슨 경지입니까? 아니, 내가 3일을 다 지켜봤는데 까딱도 않고 앉아있는데 도대체 어느 경지가 되니까 그 정도 됩니까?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랬답니다. 아이고 스님 뭐 부끄럽습니다. 제가 23살에 남편을 잃고 아들 둘을 키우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도 부처님 법을 만나가지고 수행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부산에 사는 분이니까 범어사에 가서 그 당시에 그 큰 스님이라고 계시던 동산 스님을 한테 찾아가가지고 마음 닦는 법을 좀 배우고 그때 왔답니다. 그렇게 하니까 동산 스님께서 이 처음부터 마음을 닦으려고 하면은 번뇌 망상에 시달려가지고 중도 포기할 수가 있으니까 마음을 좀 가지런히 하는 법을 좀 닦고 해야 된다 하면서 팔만대장경을 요약한 것이 오만이 반매옴이고, 오만이 반매옴의 뜻은 연꽃 속에 보배 구슬이여 빛을 나투소서 이런 뜻인데, 그걸 풀이하면은 내 마음속에 부처님을 친견하겠다는 그런 발원이 담겨 있는 것이다. 내 마음속에 부처님이시여 영원히 빛나소서 이런 그런 발원이 담겨 있는 아주 왕진언이다. 관세음보살 본심이며 육자대명 왕진언이다. 이 오만이 반매음을 가나 오나 자나 깨나 늘 염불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삼매가 되거든. 그때 다시 오면 내가 참선법을 가르쳐 주겠다 하더랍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큰 스님한테 이제 가르침을 받고 와서 항상 이제 오만이 반매음 가나 자나 이제 오만이 반매음 하다가 잠이 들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이제 오만이 반매음 하면서 하루 시작하고 그랬답니다. 그런데 집이 이제 그 당시에 2층 집이었는데 1층에는 장사를 해가지고 또 가게를 일구어야 되고 아기들을 또 키워서 공부도 시켜야 되니까 장사하는 그 가게를 하고, 2층에는 방을 하나 공부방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가 이제 기도처예요. 거기서 기도도 하고 참선도 하는 그런 이제 마음을 먹고 이제 방을 만들어 놨는데 거기 올라가서 기도를 하고 이랬답니다. 그래서 늘 아침 일어나면 삼귀의를 하고, 오늘도 대자대비하신 불보살님 자비심으로 인도해 주셔서 내 마음의 부처를 칭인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발원을 하고 이제 하루를 시작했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 마음속에 부처님을 찾는 큰 진언이 옴마니 반메옴이고, 이 옴마니 반메옴 속에 팔만대장경에 그 뜻이 다 담겨 있다 하니까 진짜 왕진언이다 싶어가지고 육자대명 왕진언 옴마니 반메옴 옴마니 반메옴 옴마니 반메옴 하면서 늘 시작했답니다. 혼자 있을 때는 소리를 좀 내어서 하고, 또 손님이 오면은 속으로 옴마니 반메옴 옴마니 반메옴 그래 했는데 정말 뭐 참 열심히 했겠죠. 돌아가신 남편이 생각나도 옴마니 반메옴하고, 애기들이 뭐 몸이 좀 아파도 옴마니 반메옴하고, 항상 일상생활 속에서 옴마니 반메옴에 의지해서 그렇게 살았는데 한 3년을 하고 나니까 꿈속에서도 옴마니 반메옴 옴마니 반메옴 하다가 꿈을 깰 때가 있답니다. 그래서 다시 가서 이제 한번 큰 스님한테 점검을 받고 공부를 배워야겠다 싶어서 가서 인사를 드리고, 큰 스님 가르친 대로 내가 옴마니 반메옴을 열심히 했는데 자다가도 꿈속에서도 옴마니 반메옴 옴마니 반메옴 하다가 깰 때가 들어 있습니다 했대요. 그러니까 큰 스님께서 아이고 그래 열심히 했구나. 이제는 이제 옴마니 반메옴 그만하고 이 몸뚱이 끌고 다니는 한 물건이 있는데 이름하여서 마음이라 하지만은 그거는 우리가 갖다 붙인 것이고, 다른 나라에 가면 마음이라 안 하고 또 다른 말로 또 갖다 붙인다. 그런데 우리가 보면은 이 몸뚱이 주인공이다. 이 몸뚱이 주인공이 무엇인가? 이 무엇인고 하고 가나 오나 옴마니 반메옴 하듯이 그렇게 챙겨라. 간절한 마음으로 이 몸뚱이 끌고 다니는 이 한 물건 이것이 무엇인고 하고 그래 참구정진하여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그때부터는 다시 이제 마음 공부를 하는데 이 무엇인고 처음에는 이제 잘 안 되죠. 그런데 자꾸 이 무엇인고 또 의심이 끊어질 때 되면 또 이 무엇인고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것도 열심히 하다 보면은 가지런한 마음이 이어지는데 집에서 행사가 있지 않습니까? 뭐 큰 제사가 있다든가 시가집에 무슨 그런 큰 대소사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가정사를 하면은 그런 일을 열심히 하고 난 뒤에 그때는 정말 지쳐가지고 세상 모르고 그냥 골아 떨릴 때는 그렇지 않는데 평소대로 살다 보면은 아침에 탁 눈을 뜨면은 이뭣고 하고 하던 그 공부가 이마에 남아있는 것을 느낀다는 거예요. 스님은 그 정도입니다 하더래요. 아이고 그래도 그 참 대단하다고 무의 스님께서 아이고 그래도 열심히 살아오셨으니까 참 잘 사셨고 열심히 공부도 참 잘 챙겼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스님이 같이 일주를 마치고 이제 보살로 내려가셨답니다. 그리고 스님께서 생각하기를, 아, 재가 불자들도 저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참 많았으면 좋겠는데 하는 거는 마음이 들더랍니다. 그런데 한 몇 달이 지나가지고 그 아들이 둘이 있는데 아들 한 사람이 찾아왔더래요, 토굴로. 그리고 어떻게 왔느냐 하기는, 스님, 어머님이 돌아가셨습니다 하더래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어머님 돌아가실 때 뭐 말씀은 안 하시는가? 돌아가시면서 내 장례식은 무여 스님한테 부탁해가지고 불교식으로 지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님을 모시러 왔습니다 하더래요. 그래서 스님께서 열심히 또 공부하는 걸 봤고 또 평소에 참 잘 살아오신 분이고 하기 때문에 따라 내려가가지고 불교식으로 장례식을 치렀답니다. 그래서 이제 답의하기 전에 땅을 파고 관 넓이만큼 땅을 딱 파가지고 그 밑에 위에 물단지를 두 개를 딱 묶고 거기에 이제 창호지를 딱 덮어놓고 기와장을 요렇게 해가지고 공기가 통하도록 딱 해놓고 그 위에 모래를 한 자를 쌓았답니다. 쌓아가지고 모래를 쫙 깔아놓고 그 위에 이제 숯을 놓고 장작을 놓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 위에다가 관을 딱 올렸답니다. 사리란 것은 불기운에서 생기잖아요. 불의 심판을 받는 영혼의 결정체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물은 이 불기운을 따라서 이게 다 흘러가는데 땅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이게 그 기운이 불은 이 물기운을 따라 흘러가 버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 단지를 묻었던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 하나 묻고 위에 또 두 개, 밑에 두 개를 딱 묻어놨어요. 그러고 이제 답의를 했는데 답의를 다 하고 난 뒤에 그 유골 그 고르는 그거는 뭐 보통 그 이제 고르는 걸 하는데 이 스님이 관심이 있는 것은 그 한자 밑에 단지에 들어있는 물 속에 옛날부터 사리가 들어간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사리는 불의 심판을 받는 영혼의 결정체이기 때문에 물의 기운을 따라 흘러가 버린대요.
그렇게 장치를 하지 않으면 진짜 좋은 사리는 수맥을 따라서 물 땅속에 들어가서 싹 흘러가버린다는 옛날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님이 이제 단지를 딱 받쳐가지고 놔뒀는데 그 기와장을 탁 드러내고 보니까 그 단지 5개 중에 사리가 3개가 탁 남아있더랍니다. 그래서 아이고야, 이 단지 이거 설치 안 했더라면 이 좋은 사리가 어디로 흘러갈지 참 짐작을 했겠는가 하면서, 그래서 요즘 큰 스님 그 장례식 치를 때 밑에 그 모래를 탁 깔고 그 밑에다가 단지를 묻어 놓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사리가 나와도 그냥 그거 나온 거 그거는 그냥 참 농사로 말하면은 그냥 그 석 잘 연걸지 못한 것이고, 정말 잘 연건 사리는 물의 수맥을 따라 흘러가 버린다는 그런 옛날 얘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또 발견해가지고는 이제 보니까 제가 아들이, 아, 스님 진짜 신기합니다. 그 아들을 또 참 잘 키웠어요. 어머니가 올곧게 수행 정진하면서 참 기도를 잘 해놓으니까 한 사람은 아들이 커가지고 서울에 가서 사업을 하고 있고, 한 사람은 미국 MIT 공대에 들어가서 교수 노릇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님, 이거 제가 저 미국에 대학교에 가져가서 우리 공대 그 실험실에서 실험을 한번 해보면 좋지 않겠습니까? 하더래요. 그래 하라고. 뭐 어머님 사리니까 자식들이 가지는 게 당연하지 않겠는가 하고 그래 보냈답니다. 그런 얘기를 무여스님한테 직접 들었는데, 보살님들도 열심히 정진하시고 여기 나오신 참 거사님들도 몇 분 나오시는데 자꾸 이뭣고 하고 수행 정진하면은 나중에 그 사리가 나옵니다. 사리가 나온다 해서 뭐 도인이 되는 건 아니고 그런 걸 중요시하지 말았고 했던 도인들도 참 많습니다. 법정 스님께서도 사리 같은 거 고르지 마라 그 유언을 했지 않습니까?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그만큼 열심히 수행했던 보살님이 그런 흔적을 남겼다는 거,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께서는 마음속으로 아, 나도 제가 불자로서 열심히 하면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까 내가 그 원감국사의 게송에서 날마다 산을 봐도 볼수록 좋고 물소리 노상 들어도 들을수록 더욱 좋다 했죠. 저 산 봉우리 봉우리가 비로자나 부처님의 모습이고 저 흘러가는 물소리가 장광설이라 부처님의 법문이라 했는데, 이런 이치를 새겨들으면서 처처 어느에 있든지 간에 내가 마음 먹고 턱 앉으면은 거기가 바로 도량이에요. 거기가 나의 수행처입니다. 꼭 절에 와서 시민 선방에 가서 정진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집에 그 좁은 공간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내가 마음을 가지런히 앉아서 정진하면은 거기가 수행처고 여기가 바로 내 공부방이구나 생각하면 틀림없습니다. 그 옛날 게송도 있어요. 나옹 스님이 청산 첩첩 미타굴 창해 망망 적멸궁이라 했습니다. 저 청산, 푸른 청산 첩첩한 저곳이 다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는 토굴 미타굴이라 했으니까 수행처요. 저 푸른 바다 망망대해가 적멸궁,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는 수행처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계시는 여러분의 가정이 바로 여러분의 법당이고 수행처라 생각하시고 열심히 정진하겠다는 것을 발원을 해야 돼요. 마음이 희미해지고 발심이 잘 안 되면은 절에 왔을 때, 초하루 법회에 왔을 때 부처님한테 간절하게 마음을 다잡아가지고 발원을 해야 됩니다. 부처님, 한 달 동안 게을러 지냈는데 오늘 한 달은 정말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발원을 하고 마음을 다잡고 가면은 그때부터 새로워지는 거예요. 화엄경 약창제 제일 끝에 보면 나오잖아요. 참, 연화장 세계에서 초발심을 내가지고 깨달은 사람이 턱 앉아있으면 그를 이름하여서 비로자나 불이라 하더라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앉아서 한 생각 탁 챙기면은 그 자리가 바로 연화장 세계고 거기에 있는 여러분 자신이 곧 바로 청정자성 본불임을 깨닫는 자리가 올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발원을 하고 그 다음에 수행을 하고 그 다음에 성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경전의 구성 요소도 발심, 수행, 성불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절에 와서 발원을 하고 집에 가서 발심해서 수행을 하고 자꾸 이 공부를 이루어가야 됩니다. 도를 깨달은 선사스님들의 말씀이 이 공부를 어려운 게 아니랬어요. 멀리가 찾는 게 아니고 내 속에 있는 나의 부처님을 친견하고 내 부처를 찾는 것이니까 정말 마음만 먹으면은 가장 쉽고 세수하다가 코 만지는 것 같다는 거예요. 순간순간 놓지 말고 깨어있고 또 마음을 가지면서 정진하겠다는 그런 발원을 하는 것이 그때부터 이제 공부의 지름길이고 그것이 시작이면서도 절반 행거와 같다 생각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합장을 해보십시오.
본래 산에 사는 사람이라 산중 이야기를 즐겨 나눈다. 5월에 솔바람 팔고 싶지만 세상 사람 값 모를까 그게 두렵네. 합장 내리십시오. 오늘이 5월 초하루잖아요. 5월 초하루 날 이제 저 앞산에 우리 송광사는 또 소나무가 참 아주 유명하지 않습니까? 저 솔바람이 불어오는데 얼마나 시원합니까? 마음을 시원하게 적셔주지 않습니까? 그 솔바람이 참 무가본데 값을 정할 수가 없는 게 무가본데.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그 값을 모를까? 그게 두렵다는 옛날 선사 스님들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늘 법문도 집에 가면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발원을 다져가지고 저 송광사 앞산에서 불어오는 솔바람을 다 한 보따리씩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법회를 마치겠습니다.